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확률의 곱셈과 그리고 여러 가지 확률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확률의 곱셈은요, 어떤 경우에 확률을 곱하면 되냐? 경우의 수 곱할 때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자, 어떤 두 사건 A, B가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을 때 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Q라고 하면요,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P 곱하기 Q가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 뭐 이렇게 곱하기를 해주면 되냐면, 뭔가 막 동전을 연속으로 던질 때, 주사위 여러 개를 던질 때, 음, 뭐 이런 경우, 뭐 A와 B가 뭐 문제를 똑같은 문제를 풀 때, 이런 식으로 어떤 사건이 동시 또는 연속해서 일어날 때는 어, 각각의 사건의 확률을 곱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좀 익숙한 문제로 예를 들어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어떤 예를 들 거냐면요. 동전을요, 세 번 던진대요. 세 번 던지는데요. 앞면이 딱 한 번만 나오게. 음. 음. 앞면이 한 번만 나오게. 자, 우리 이거 실제로 모든 경우의 수분의 앞면이 한 면만 나오는 경우의 수로도 풀 수 있지만 확률의 곱셈으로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동전을 세 번 나왔을 때 앞면이 한 번, 한 번 나오는 경우는요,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음. 앞, 뒤, 뒤 이렇게 나오는 경우, 또는 뒷면 나왔다가 앞면 나왔다가 뒷면 나오는 경우, 이것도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거죠. 또 마지막으로 그렇죠. 뒷면 나왔다가 뒷면 나왔다가 앞면 나오는 경우, 이렇게 각각의 경우 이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이 앞뒤 뒤, 뒤앞뒤, 뒤뒤앞 얘는 동시에 나올 수 없는 거니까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더해줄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동전 던졌을 때 앞면 나올 확률 얼마? 그렇죠. 그 다음에 연속해서 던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곱하기로 연결돼야겠죠? 역시 뒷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 뒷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자, 그래서 곱하면 얘는 팔분의 일이 되겠죠. 맞나요? 자, 이번엔 얘. 자, 뒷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앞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아, 뒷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얘도 팔분의 일. 자, 얘는요? 그렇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래서 팔분의 일. 자, 이 각각의 경우는 동시에 일어날 수 없으니까 다 더해준다고 했죠? 자, 이렇게 팔분의 일을 세 번을 더해주니까 총 얼마죠? 답이? 네, 팔분의 삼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확률의 곱셈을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확률을 구할 건데요. 음, 어, 자, 뭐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크게 한번 봅시다. 음, 두 사건 A, B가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고 동시에 일어날 때 A가 일어날 확률을 P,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Q라고 하면, 자, 그러면 얘에서 한번 어, 요거까지 더 생각을 해봐요. 자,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얼마죠? 그죠? 이거 X표가 곱하기, 곱하기의 의미가 아니에요. 일어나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네, 일 마이너스 P죠. 맞나요?
음. 그죠? 자, 또 사건 B가 안 일어날 확률은요? 그렇죠. 일 마이너스 Q가 되겠죠. 요걸 이제 전제 조건에 이제 잘 어, 깔고 가야 돼요. 됐죠? 그러면 첫 번째로 볼까요? 사건 A가 일어나고 그러면 P죠. 사건 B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 그러면 Q가 아닌 일 마이너스 Q로 가져야겠죠. 그래서 P 곱하기 일 마이너스 Q로 갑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두 사건 A, B가 모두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요? 네, 맞아요. 모두 일어나지 않는 거니까 일 마이너스 P, 일 마이너스 Q를 이용해줘야겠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P 곱하기 일 마이너스 Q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여러분들이 제일 해석을 좀 어려워하는 적어도에 관한 거죠. 음, 두 사건 A, B 중에서 적어도 한 사건은 일어날 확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얘의 반대 사건은 뭐예요? 반대. 반대 확률. 자, 얘의 반대 확률은요. A, B 어떤 사건도 일어나지 않는 확률이죠. 그죠? 음. A, B, A와 B 모두 일어나지 않는 확률. 그죠? 맞나요? 그래서 이 반대 확률, A, B 모두 일어나지 않을 확률과 A, B 적어도 일어, 한 사건에 일어날 확률, 얘 두 개를 더해주면 일이 돼야 돼요. 전체 확률. 그래서 두 사건 A, B 중 적어도 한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이렇게 구합니다. 어, 전체 확률 일에서 어, 두 사건 A, B가 모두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구해서 빼주는 거예요. 이거 이해 가나요? 음. 자, 요거 굉장히 어, 이해 잘해야 되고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한번 선생님이 요, 요 내용으로 문제 하나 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자, A가 어, 어떤 문제를 막, 맞힐 확률이 어떤 문제를 맞힐 확률이 이분의 일, B는 어, 동일한 어떤 문제를 맞출 확률이 삼분의 일이라고 할게요. 문제를 맞출 확률이에요. 그러면 A, B가 A, B 두 사람 중에 적어도 한 명이 이 어떤 문제를 맞출 확률은 어떻게 될까요? 네, 전체 일에서 A, B 둘 다 틀리는 확률을 빼주면 되겠죠. 맞나요? 자, A, B 둘 다 틀리는 확률은 이분의 일과 네, 얘는 B가 틀릴 확률은 삼분의 이겠죠. 그렇죠. 얘의 반대 확률들을 곱해서 빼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해서 삼분의 이인 거죠. 자, 그래서 아, A와 B 둘 중에 적어도 한 명은 어떤 마-, 문제를 맞출 확률은 삼분의 이다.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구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됐나요? 자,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에 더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 개념들을 익혀보도록 합시다.